말씀 보겠습니다.
아멘.
열왕기상 십구 장 팔 절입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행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엘리야의 우울증.
엘리야의
우울증.
그래요. 여러분들 우울증 걸려본 적 있어요?
예.
없어요. 우울증 걸리면 안 돼요.
있었을 텐데 모르고 지나가 버렸어.
저는 지금 내가 걸렸습니다.
우울증이 뭔지도 모르고. 왜냐하면 우울할 때 여러분 남편이 하는 일들이 시원찮고 자녀들이 잘 안 풀리고 그럴 때 걱정이 와야 하나요? 그게 너무 오래도록 지속이 되면은 그게 바로, 어, 우울증에 묶인 거예요. 그 감사가 떠났다는 거예요. 감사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우울증은 그냥 얼굴만 봐도 근심이 가득하고 웃지를 않아요. 여러분 봅시다. 어디 어디 봅시다. 안 웃는 사람이 누굴까요? 다 웃네요. 우울증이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살아가면서 자녀들을 키워가면서 가정일, 또 시댁일, 친정일, 형제일, 어, 오래도록, 어, 자손들의 일, 누군가가 사고로 문제가 생기든가 또한 실직당하든가 그러면은 병에 시달리고 오래도록 아프면은 그게 짐이 되어서 충격받은 일들이 생겨서 이렇게 우울증에 시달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있는 사람만 아멘 해보세요.
아멘. 아멘.
아, 여러분 다 한 번씩 그렇게 겪으셨구나. 그렇죠. 누구나 어, 안 겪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니, 겪은 것이 아니라 지고 있어.
말을 못하고 어떤 게 우울증이라는 걸 몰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지나가 버렸는데 참 모르고 지나간 것도 은혜죠? 그렇죠?
몰랐지요.
모르고 지나간 게 좋지 뭐.
그래요. 요즘에는 정신병원이라고 있어.
검사하고서 알지.
정신병원.
예.
내과 뭐 이렇게 그런데 보면 정신과 의학 의원이 이렇게 그곳에 찾아가서 제가 지금 정상이 아닌 것 같고 너무나 고심의 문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신경과 다녀.
잠이 안 옵니다. 밥맛이 없습니다. 기력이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나가다가 어, 정신과 의원 그러다 보면 이렇게 우연하게 자기 자신이 알기 때문에 거기 병원에 들-, 들어가서 정신과 치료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빨리 치료받아야 되죠. 받지 말아야 될까요? 받아야 될까요?
빨리
받아야 되는지 그것이 없는 개선이 안 된다는 소리야.
빨리 받고 회복하여서 건강하게, 어, 눌룰랄라 누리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엘리야의 우울증에 대해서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우울증이 걸렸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될까요? 몰라야 될까요?
알아야
그렇죠. 사람이 우울증에 빠지게 되면 불안과 공포를 갖게 돼요.
어저께 이제는 그 사돈댁을 들렸는데 사람에게만 그런 게 있는 줄 알았더니 강아지에게도 있더만요. 음, 무슨 공포에 시달리고 자기를 두고 창문을 오래도록 안 열어주고 그러면은 공포에 시달리는 경우에 있는 것 같아요. 우울증에 빠지게 되면 불안과 공포를 갖게 돼요. 불안과 공포를 가질까요, 안 가질까요?
그래요.
갖게 되죠. 자신과 이웃에 대한 분노하게 되고 타인과 접촉을 피하죠. 자꾸 만나지 않으려고 해요. 무엇 한다고요? 자꾸 만남을 회피하잖아요. 바빠서 안 만난 거랑 그냥 사람을 어, 공포감에 시달려서 안 만난 거랑 같아요? 틀려요? 틀리죠. 그런 것처럼 본문에는 엘리야가 위대한 하나님의 종도 깊은 우울증에 빠졌어요. 목회하다가 너무나 힘이 들어요. 물질에 시달리고 정신적으로 시달리고 성도들이 안 오고 또 오래도록 연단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하시는 그 과정 속에서 너무 길어지면은 무엇에 빠지기 쉬워요? 우울증에 빠져서 정말 나는 왜 이렇게 목회가 안 되나? 왜 사람이 이렇게 안 오는가? 왜 이렇게 재정적으로 어려운가? 교회가 어려운가? 또는 성도들이 왜 안 오는가? 내가 부족한가? 무엇이 부족하고 이렇게 오지 않을까? 고심할까요? 안 할까요? 그래요. 그래서 어, 엘리야도 이게 목회를 하다가 우울증에 빠졌어요. 그러면 저도 그런 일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그렇죠. 많이 있어요. 정말 이 목회 너무나 많은 시간에 성도님들이 안 오시니까 정말 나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여서 그런가. 연단으로 인하여서 그런 건가. 땅을 치며 눈물을 흘리며 금식하며 작정하며 기도해도 해결이 안 날 때 정말 이것은 하나님이 훈련하시는 과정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더 눈물 흘리며 기도하고 엎드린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양들을 먹이고 치고 다스리는 데 있어서 물질도 필요하고 양들도 필요하고 교회도 필요하고 또한 말씀을 잘 먹이고 치고 다스리는 목회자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교회 운영이 열악할 때에는 우울에, 우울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본문에는 엘리야와 같이 위대한 하나님의 종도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우울증에서 자유함을 얻는 방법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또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엘리야의 우울증, 엘리야가 목회를 하다가 이렇게 우울증에 걸렸는데 첫 번째 왜 그렇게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었는가라고 말씀을 통하여서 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엘리야의 우울증 첫 번째는 엘리야는 사백오십 인의 바알 선지자들과 함께 시합을 하기로 했어요. 몇 명?
사백오십 명.
사백오십 명. 응? 시합을 하기로 했어요. 선지자와 함께. 그래서 제단을 쌓고 그 제단에 불로서 응답하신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불로 응답하지 않으면 가짜 하나님이다. 하나님도 아니고 바알신 우상숭배다. 엘리야는 사백오십 명 대 이렇게, 음? 기도를 불로, 하나님이 불로 임하소서, 불로 임하소서 하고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하였을 때 바알 선지자는 불이 임하지 않고 엘리야는 성령의 불로 활활 타올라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래서, 어, 제단을 쌓고 그 제단에 불로써 응답하신 신이 참 하나님이시다. 불로 이렇게 제단 불을 이렇게, 응? 태운 것이 참 하나님이시고 불이 타지 않으면 우상 숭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불로, 어, 활활 타올 때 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될 줄 믿고 결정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바알 선지자들은 하루 종일 바알의 이름을 놓고 바알이여 바알이여 불이 붙어서 불이 훨훨 타오르게 하소서 했는데 그렇게 기도했는데 불이 붙었을까요? 안 붙었을까요? 바알 선지자의 그 간절한 기도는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어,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제단에 불이 임하여 제단에 불에 불이 훨훨 타올라서 모든 걸 다 태워버렸어요. 그럼 제단에 불이 붙었을 때는 하나님 살아계시다라는 거예요? 죽었다라는 거예요?
살았다는 것이지요.
살아계시고 바알의 선지자는 아무리 기도하고 외쳐도 불이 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백오십 대 일로 엘리야가 기도로 승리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아 가뭄이 든 땅에 비를 내려주소서, 비를 내려주. 누가 그렇게 기도했어요? 엘리야가. 누가?
엘리야.
엘리야가 몇 년 동안 비가 안, 나, 안 왔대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간절하게 비 오기만을 위하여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삼 년? 예.
엘리야는 아합의 병거 앞에 뛰어 이스라엘로 들어갔습니다. 이런 큰 일을 치른 엘리야는 지칠 대로 지쳤어요. 병거에 들어갔는데, 어, 간절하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사백오십 대 일로 이기고 그랬는데 엘리야는 날마다 성령 충만했을까요? 지쳐 있을까요? 지쳐 있었죠. 목회하다 보면은 정말 너무나 힘든 단계가 있어요. 과정 과정. 저희들도 삼십 년이라는 목회를 했잖아요. 그러면 순간순간 얼마나 지치고 지칠게요. 그래서 어, 목사님들이 삼십 년, 사십 년 하면은 안식년을 다녀와요. 안식년을 이렇게 쉰다, 잠시 쉬었다가 이렇게 목회를 하, 하게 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안식년을 취하게 해서 스위스로 저는 이제, 이제 몇 월 달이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 삼월 달을 놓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디를 보내실 것 같아요? 안식년? 스위스를 잠깐 저를 보내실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엘리야도 목회를 하, 하다가 지쳐버렸는데 우리 목사님들도 목회를 하다가 지칠까요? 안 지칠까요?
지치겠죠.
지치죠. 부흥이 되면 아주 재밌잖아요.
인간.
부흥이 되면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아주 아주 재미있는데 부흥이 안 되면은 지쳐버리는 거 힘이 들어요.
그렇지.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지쳐서 목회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엘리야도 지쳐서 이세벨이 사백오십 대 일로 승리를 하니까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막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나님 차라리 나를, 나를 어떻게 했을까요? 나를 죽여달라고. 어? 엘리야가 지쳐서 어떻게 해서?
음. 지쳐서.
지쳐서. 여러분들도 지치면은 차라리 차라리 <laughs> 누구를 누구를 여러분을 나를 이렇게 어?
예. 원망 내가
원망 불평하면서 막 가슴을 치면서 땅을 치면서 그렇게 한 것처럼 엘리야도 똑같았겠죠. 사람인지라. 엘리야도 누구인지라?
다 똑같아.
사람인지라. 목사님이고 선지자이지만 그도 지쳐서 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이세벨로부터 죽이겠다는 전갈이 왔어요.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여라! 찾으면 죽여야 된다! 라고 어, 전갈이 왔습니다. 이때부터 엘리야가 취한 행동으로 첫째는 어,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그는, 그는 불안과 공포심으로 도망쳤어요.
그는 그는 불안과 공포심으로 도망쳤어요.
엘리야가 어디로 도망쳤어요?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하니까 막 도망다녔어요.
교회로 저거 그래 도망쳐.
오, 근데 교회로 가지 않고 어디로 이렇게 도망갔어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돼요. 둘째는 엘리야는 사람을 피하여 혼자 됐습니다. 누구를 피하여?
사람을 피하여.
사람을 피해서 혼자 됐어요. 때로는 사람이 귀찮을 때가 있어요.
사람 피할
싫을 때가 있어요. 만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나 혼자 쉬고 싶을 때가 있어요. 생각하고 싶을 때가 있고 기도할 때가 있고 또한 나 혼자 음, 하나님과 기도하고 싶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사람을 피하여 혼자 됐고, 셋째는 엘리야는 자신에게 대한 분노를 나타냈어요. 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우울한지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오 하면서 원망 불평하면서 분, 자기 자신에게 분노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못났나, 응? 잘생기지도 못하고 아무 힘도 없는가 하고 원망 불평하고 분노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넷째로는 그는 모든 것을 잊으려고 했어. 이제 나는 다 귀찮아. 사람도 만나기 싫고 돈도 귀찮아. 권력도 명예도 직도 다 모든 게 다 귀찮아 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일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넷째로는 그는 모든 것을 잊으려고 한 것처럼 이제는 귀찮으면 교회도 가기 싫고 목사님도 만나기 싫고 성도님들도 만나기 싫고 그냥 혼자 있고 싶은 거예요. 다 잊으려고요. 무엇하려고? 다 잊으려고 혼자 아, 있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 것처럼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 엘리야처럼 우리도 사람인지라, 목사님도 누구인지라?
사람인지라.
사람인지라 때로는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처방을 받아야 돼요. 이 우울하고 혼자 있고 싶어하는 나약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처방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필요해요.
필요해요. 이런 엘리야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먹을 물과 떡을 줬어요. 목사님, 엘리야 목사님, 아무것도 안 드시면 안 돼요. 끼니를 드셔야 되니까 아침, 점심, 저녁에 이렇게 떡과 끼니, 물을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드시지 않으면 죽습니다. 휴식을 취하시고 반드시 떡과 물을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목사님이 힘이 없고 기력이 없고 약하, 약해 보이면 여러분이 불쌍해 보이잖아요. 목사님, 제가 보약 한 접 드려드리죠. 보약 먹고 힘내세요. 목사님 얼마나 힘드시면은 그렇게 힘이 없어 보이고 웃지 않으세요. 목사님 웃어야 복이 오는 거 아니겠어요? 목사님 한번 웃어보세요. 계속 안 웃으시면 여러분도 걱정이 될까 안 될까요?
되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엘리야 선지자는 이렇게 힘이 없어서 혼자 있고 싶고 자신에게 분노가 나서 왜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지 이세벨이 자꾸 죽이려 찾으러 다니니까 이렇게 이세벨이 죽이려고 할 때 엘리야 선지자도 자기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이 없는 걸 보고 정말 죽으려고 했지만 천사가 나타나서 떡과 물을 드세요라고 갖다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휴식을 취하시고 빨리 일어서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병원에 가시면 어떤 환자가 입원하였을 때 빨리 힘내시고 잘 드시고 우리 또 만나요. 휴식을 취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봬요 라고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해요. 빨리 일어나라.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울증의 처방은 첫째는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와요. 첫 번째는 무엇으로 온다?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오고, 어, 휴식을 취하고 운동을 슬며시 가볍게 하면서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둘째는 마음의 고통을 항상 하나님께 다 고해야 돼요. 기도해야 살아나요. 무엇하여 살아난다?
기도해야 살아나.
하나님께 회개하고 무엇해야 살아난다? 기도해야 살아납니다. 아멘. 그래서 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지 긍정적인 마인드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힘있게 일어나는데 늘 언제나 원망불평하면 무엇으로 충전되어 있어요? 마귀 충전이 되면 돼, 안 돼요? 짜증나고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갖고 긍정적인 장점만을 바라보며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무엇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
감사하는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회복됩니다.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면 회복합니다. 기도하게 되면 회복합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는 우울증의 처방을 받으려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돼요. 무, 무슨 마음을 가지면 된다? 감사, 감사. 내가 너무 힘들으니까, 사람이 힘들으니까 고함을 질러요. 사람이 힘들으니까 자꾸 따져요. 사람이 힘들으니까 자기가 이기려고 해요. 그럴 때는 아, 저분이 힘들구나라고 빨리 이해를 해야 되는데 덩달아서 그래 네가 잘났구나, 나도 한번 엎어치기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맞장구 치면 안 돼. 그분이 힘들 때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 힘들지 않으면 소리 날까 안 날까? 안 난단 말이에요. 우울증의 처방을 어떻게 받아야 된다? 무엇이 있어야 치료가 된다?
나 기도가 있어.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치료가 되고 기쁨이 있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할 때 처방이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울증의 처방은 첫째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휴식을 취하며 운동을 가볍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마음의 고통을, 이게 우울증이 온 것은 기뻐서 오는 건가요?
아니요.
충격을 받고 어려움이 오고 너무나 감당하기 힘들어 자신이 이기기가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오는 거잖아요.
불안하고, 불안하고.
그런 것처럼 마음의 고통을 항상 하나님께 고하도록 회개해야 돼요. 누구를 원망하기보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우리는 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항상 성령 충만한 분위기를 갖고 우린 믿음으로 감사하며 살아야 되고 장점만 바라보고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울증 안 겪어본 사람 한 번, 한 사람도 없어요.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부분 다 있어요. 인생 한 번 사는 거지만 각자에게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면 어려운 일도 있고 고난의 일이 있다면 또한 기쁜 일도 있고 국가적으로도 이 나라가 도저히 일어설 수 없지만 고난의 과정을 가지만 그러면 맨날 어둠의 터널에만 있을까요? 좋은 일이 있을 거라 믿습니까?
좋은 일은 있으리라고 믿지.
그렇죠. 이 나라에 좋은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오 년 동안 몇 년 동안 이렇게 응? 어둠이 이제는 물러간 줄 믿습니다. 이 나라가 자유통일이고 예수한국 복음통일이고 세계 지투국가를 가기 위해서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가정과 개인도 어려운 문제를 잘 이기고 나가면 좋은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뻐해야 이 우울증을 이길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우울증 종류도 여러 가지네요. 응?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사실은 옛날 어르신들은 공황장애가 어디 있고 우울증이 어디 있고 조울증이 어디 있어요. 시어머니가 잔소리를 팍팍 해도 어머니 알았습니다. 어, 오늘 오전 내로로 밭을 다 호미로 파가지고 강낭콩 심어. 그럼 예 말대꾸했다가는 당장 집으로 보따리 싸갖고 나가라. 그렇게 무질게 혼나고 또 눈물 흘리면서 다시 들어와서 어머니 잘못했어요. 제가 오전에 호미로 다 갖다 강낭콩 심겠습니다. 라고 또 이렇게 해서 위로받고 안아주고. 옛날에 시어머니들은 보통 싸나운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어머니들은 잔소리를 하면은 자기에게 응? 타격이 올까봐 며느리한테 잔소리를 안 하게 되잖아요. 완전히 틀려졌지요, 시대가. 응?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렇게 엘리야 선지자는 이세벨이 죽이려고 하니까 이리저리 도망다니면서 마음의 고통을 겪으면서 원망 불평하면서 왜 하필이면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되나, 저는 정말 못났어요. 정말 부족해요. 연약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분노를 느끼면서 원망 불평하다가 어? 그가 이제는 믿음으로 살고자 다짐하였을 때 모든 우울증이 물러간 줄 믿습니다. 아멘. 엘리야 같은 위대한 선지자도 이렇게 우울증에 걸릴 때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일을 시키고 싶은데 우울해 있는데 어떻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도 감옥에서 고통당하고 있을 때 그에게 어떻게 위로를 해줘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김건희 여사님에게도 마음의 상처, 고통, 우울증에 시달릴 것이에요. 성령님이 찾아가야 돼. 누가 찾아가야 돼?
성령님.
하나님이 찾아가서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지켜준다. 내가 너를 반드시 도와줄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또 그렇게 위로의 말씀 한마디면은 그는 모든 우울증, 아픔, 고통, 상처들이 다 치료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울증은 정신적인 늪입니다. 무엇이다? 정신적인 혼란의 늪에 쌓이게 되고 사막입니다. 무엇이다? 사막, 사막. 아무것도 할 수 바닥에 기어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가 않으니까 육적으로 눈은 떴지만 어? 영적으로 눈이 탁 막히면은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가 감사의 자리인데 그냥 죽음의 사망의 자리잖아. 그러니까 기어다녀도 아무도 보이지가 않는 거야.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돕는 사람이 없고 나에겐 아무것도 없을까. 왜 우울하고 외롭고 슬프고 그러다 보니까 무슨 생각을 해요? 이제 살아야 된다고 느껴지나요? 죽어야 된다고 느껴지나요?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점점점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치료하시면 힘있게 일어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랬습니다. 이 우울증을 피하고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참 행복하고 건강한 하고 건전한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행처럼 다가오는 우울증을 이겨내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되고 치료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가 살아나고 생명을 유지하며 창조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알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렇게 우울증에 시달렸던 엘리야, 사백오십 대 일로 어느 신이 살아있느냐, 하나님이 살아있느냐, 음? 우상이 살아있느냐라고 어? 대결하였을 때 엘리야의 하나님이 불로 태워서 제단에 불을 태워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했습니다. 할렐루야. 바알의 선지자는 죽었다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승리하니까 누가 죽이려 돌아다녔어요?
마귀
이세벨이라는 여인이 어? 엘리야 선지자를 반드시 잡아서 죽여야 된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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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다가 어, 노댓나무 그 그늘 아래서 쉬면서 음, 나는 왜 이렇게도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아무것도 없나 좌절하고 우울하고 고통스러워서 우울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음, 엘리야 선지자도 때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이리저리 도망다니고 피해다니고 자신이 음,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고 우울증에 빠져서 죽으려고 할 때 천사가 나타나서 쉬고 있을 때 이렇게 물하고 떡 좀 드세요. 힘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 음, 더욱더 살아날 수가 있고 힘있게 일어나서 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천사가 찾아와서 위로한 줄 믿습니다. 우리 대통령도 지금 하나님이 하셔요. 누가 하셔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셔요. 성렬아, 성렬아, 얼마나 힘들고 외롭냐. 엘리야 선지처럼 네가 지금 노된 나무의 아래에서 정말 이 자유를 위해서 끝까지 버텨야 되는 걸 알고 있느냐. 생각은 하고 있지만 때로는 모든 사람들이 공격을 하잖아요. 김건희 여사에게도 공격을 하고 언론은 자꾸만 사기꾼 도둑놈으로 아주 어? 나쁜 사람으로 언론이 방송이 되니까 눈에 안 보여야 생각이 안 나는데 쳐다보기만 하면은 비난하고 배척하고 모든 어? 일들을 다 뒤집어 쓰니까 살고 싶겠어요? 죽고 싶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엘리야처럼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유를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힘있게 일어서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대통령을 위하여, 김건희 여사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영적으로 승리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내가 세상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몰랐는데 이렇게 이곳에 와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신 을 확신할 수 있고 이 백성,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자유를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어두운 그늘에 저를 놓아놓았구나.
아멘.
감사하다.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하니까 그가 큰 일을 할 걸로 믿습니다.
아멘.
요셉이 감옥에 끌려갔을 때, 은 삼십 냥중으로 끌려갔을 때, 형들이 팔았을 때, 응? 그의 꿈은 언제나 요셉에게 형제들이 찾아가면 형인, 형제인 줄 모르고 이렇게 이때를 위해서 요셉을 예비하시고 형제들을 살렸던 놀라운 일들처럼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의지하고 이 어려운 고난을 잘 이길 때, 우울증을 이길 때에 하나님께서 기쁨과 감사, 하나님의 축복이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과 여러분들에게 임할 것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눈물 흘릴 일도 있습니다. 애통할 일도 있습니다. 가슴을 치며 땅을 치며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원망 불평하며 아버지 하나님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어두운 터널 속에 함께 하시고 내게 능력 주신다 안에서 그 모든 걸 할 수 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엘리야에게 임하였던 하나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고 모든 고난의 우울증 터널은 다 지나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만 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